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잘된 고추밭에 대한 보완할 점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밭은 저희 집 육묘장 밑에 한 200평 되는 땅에 전원생활을 하시면서 나머지 땅에다가 이제 고추도 심으시고 이제 배추도 심으시고 마늘도 심는 밭인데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게 앉아 있는데 고추 키가 좀 굉장히 큽니다. 근데 제가 일어나 보면 지금 현재 이 바닥에서부터 위에까지 한 1m 한 80 정도 고추 키가 이제 큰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이제 지나가다가 이제 항상 이 고추밭을 보게 되는데요. 이 고추밭이 참 잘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다니면서 느낀 점이 좀 몇 가지 보완할 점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 몇 가지 이제 보완할 점은 이제 무엇이냐면은, 첫째, 이제 고추를 심을 때 이제 여기가 지금 보면은 이 고추, 요 고추와 고추 사이가 그 이랑 사이가 지금 제가 볼 때는 1m 한 30이 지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그래서 이 고랑이 굉장히 좁고요. 그 다음에는 이 두둑이 좀 낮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좀 문제점이고요. 물론 이제 밭이 면적이 적다 보니까 이제 초기에 더 따기 위해서 이제 좀 고랑을 좁게 할 수밖에 이제 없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이 두둑이 좀 낮고, 그 다음에는 이 비닐을 까실 때 이 가운데 하얀 비닐을 안 깔고 전체 검정 비닐을 깔았습니다. 물론 이제 전체 검정 비닐을 깔게 되면 이제 그 하얀 부분에서 이제 그 풀이 덜 나게 되는데, 이제 그런 점에는 이점이 있는데, 예를 들어 고추를 4월 말경에서 5월 초에 심을 때 그 지온이 밤에 낮기 때문에 낮에 그 하얀 부분에서 햇빛을 받아서 땅속에 지온을 높여서 밤에 온도가 내려갈 때 어느 정도 더 유지를 시켜주겠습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초기 생육이 조금 늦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그런 게 보완할 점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비닐 속에 점적 테이프를, 점적 관수를 이 속에다 넣었으면은 가물을 때 이제 물을 잘 대줬기 때문에 이제 초기에 고추가 많이 열려서 지금보다는 더 많이 땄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이 말뚝은 이제 그런 대로 그래도 1m 한 한 60, 50 정도 되기 때문에 좀 높이 세우셨는데, 이제 문제는 Y자형으로 이 말뚝을 꽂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 고랑이 좁다 보니까 이렇게 좁은 경우에는 Y자 말뚝을 박을 때 사람이 지나갈 때 닿을 수가 있기 때문에 또 그것도 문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추는 Y자형으로 꽂을 때는 최하 1m 60 정도 이상 돼야 이제 그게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네 번째는 지금 이 고추 끈을 떴는데, 이 고추 끈을 지금 보시면은 이 여기에서 이게 Y자형으로 했으면은 요만큼 떨어져서 이 고추 끈이 돌아가게 되면 이 고추가 이 웃자라는 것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고 키도 더 지금보다는 작을 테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고추 딸 때도 좋을 텐데, 지금은 이 끈을 이 고랑이 좁다 보니까 사람이 들어가야 되고 고추를 딸 때 그늘이 들으면 고추가 안 불고 그러니까 이 끈을 느슨하게 뜨지를 않고 지금 현재 붙어 있습니다. 지금 붙어 있으니까 고추가 이게 이렇게 지금 늘어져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간격이 좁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고추도 지금 엄청 이제 많이 많이 열린, 뭐 지금 제가 보면 여기 좀 보세요. 지금 이 저 뭐 손이 안 들어갈 정도로 지금 고추가 지금 많이 열렸는데, 그래서 이게 이제 초기에 이제 고추가 많이 열려야 되는데, 이제 올해는 날씨가 이제 무척 이제 가물고 이제 비가 안 오는 바람에 이 중간에 고추가 잘다가 요즘 이제 날씨가 호조건이 돼서 비도 많이 왔지, 온도도 저번에 37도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온도가 이제 30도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고추가 생육하는데 적정 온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추가 요즘 열리는 거는 지금 고추가 쪼글거리지도 않고 지금 잘 빠지고 많이 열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지금 9월 14일이 되니까 앞으로도 이제 9월 달이 16일이 남았고, 그 다음에 이제 10월 달 하면은 지금도 40 한 6일이 날짜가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중부지방 여기 천안에도 서리가 좀 예년보다는 지금은 늦게 오기 때문에 아마 빠르면은 10월 말 늦으면은 11월 초에 서리가 오기 때문에 지금도 이 꽃이 이렇게 크게 열린 거는 저는 이제 붓는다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제 이 고추밭이 이제 굉장히 고추가 잘 된 고추예요. 그래서 초기에도 고추가 한 뼘씩 넘어서 굉장히 많이 딴 밭인데요. 그래서 좀 이제 앞으로 이제 고추를 내년에 심으실 분들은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이제 드린 말씀 중에서 이제 보완할 점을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첫째, 두둑도 좀 높이 하시고 비닐도 가운데 하얀 줄을 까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말뚝도 Y자형으로 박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 끈을 뜰 때는 이 고랑이 넓게 되면은 좀 느슨하게 뜨면은 일자형으로 말뚝을 박았다고 하더라도 느슨하게 뜨면은 이 고추가 서로 붙지를 않아 가지고 통풍도 잘 되고 더 좋은데, 이제 여기는 이제 조금 이제 고랑이 좁다 보니까 이제 끈을 조금 이제 붙여서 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좀 이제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고추 심으실 때는 가능하면 이 고랑도 한 1m 60 이상 띄시고, 그 다음에 말뚝도 한 2m 가까이 자르셔서 땅속에 한 20cm에서 30cm 박으시고, 이 지상으로 다 1m 80 정도는 이 파이프가 박혀 있으면은 끈을 높이 뜰 때 좋고, 또 이 고추가 뭐 좀 약간 웃자랐다고 하더라도 이제 끈을 뜰 때 굉장히 유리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Y자형으로 말뚝을 가능하면 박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끈을 뜰 때도 이제 일자형으로 심으셨다고 하더라도 바싹 뜨시지 말고 좀 약간 이제 유도리가 있게 이제 끈을 뜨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한 건데, 이 고추밭이 지금은 이제 제 키보다 더 커서 한 1m 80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이제 이런 밭은 내년에는 고추 농사를 지실 때 이제 비료 질소는 조금 줄이시고 퇴비 위주로 더 농사를 지시고, 또 이제 뭐 칼슘 같은 것도 많이 주시고, 그 다음에 질소보다는 인산, 카리 위주로 농사를 지시게 되면 지금보다는 또 고추가 더 작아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추가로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은 고추 심으셔 가지고 무조건 이제 정식하고 한 20일 지나게 되면은 삼갈래 밑에 젖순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모르시는 분들은 젖순을 삼갈래 밑에는 전부 따버리시는데, 이렇게 밭이 좀 딴 밭보다 질소 성분이 많고 퇴비를 많이 내서 고추 키가 좀 다른 집보다 좀 유심히 큰 밭들은 삼갈래 밑에 5개에서 6개를 키워주게 되면은 이 고추가 키 크는 것이 많이 작아지겠습니다. 왜 그러느냐면 삼갈래 밑에서 고추가 다섯 가지에서 6가지에서 고추가 열게 되면은 밑에서 그 6가지가 거름과 양분을 빨아먹고 고추가 열리기 때문에 이 삼갈래 위에서 키 크는 것이 많이 작아지겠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수확도 엄청 많으니까 내년에는 고추 심으시고, 물론 품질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은 삼갈래 밑에 5개에서 6개를 더 키워주게 되면 고추를 많이 따게 됩니다. 제가 고추 농사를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지어오면서 느낀 점은, 이 고추는 일단은 이제 정식을 하게 되면 이제 4월 말에서 이제 5월 초까지 이제 전국적으로 고추를 많이 이제 심게 되는데요. 이제 고추를 정식하게 이제 되면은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온도가 이제 4월 달에는 조금 춥고 이제 5월 달에는 점점 온도가 올라가는데요. 이 고추는 이 고온성 작물입니다. 고온성 작물이기 때문에 어느 분들은 이제 고추를 너무 일찍 심으시려고 그러는데, 가능하면 고추는 4월 말부터 5월 초에 심으셔야지, 어떤 분은 막 4월 20일 조금 넘어서 바로 심으시려고 그랬는데 저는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고추는 고온성 작물이고 여름에 많이 고추를 열리는 작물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너무 일찍 심으면은 낮에는 그런 대로 한 20도 이상 올라가는데 밤에 한 12, 3도로 떨어지게 되면 이 고추는 냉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고추는 냉이 걸리게 되면은 초기에 이 고추나무가 잘 자라지 않고 위축이 돼서 이 크는 게 늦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추는 이게 다년생 작물이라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기 때문에 고추가 가을에 이제 11월 달에 이제 서리를 맞아서 죽게 되는데요. 원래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없고 여름에 여름이라고 계속 여름철 외국 나라 마냥 겨울이 없는 나라에서는 이 고추가 나무 마냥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저희 집에 어떤 분이 부부가 오셔가지고 어디 저기 박람회를 갔는데 고추가 넝쿨이 벗어서 고추가 열려가지고 제가 거기서 하나를 따가지고 와서 이거를 좀 길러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지금 제가 고추를 어제 몇 수십 년 심어봤는데 무슨 고추가 넝쿨 벗는 고추가 있느냐고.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럼 알았다고 그래서 제가 그걸 길렀습니다. 길러가지고 고추를 이제 꽃이 피고 이제 관찰을 해보니까 그 고추는 넝쿨 벗는 고추가 아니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고추는 다년생 작물이기 때문에 이제 나무를 몇 년 키워가지고 이제 굵게 나무를 키워서 그거를 이제 높이 위까지 올려가지고 이제 붙들어 매서 멋있게 만들어 놓은 것인데, 이제 그게 이제 넝쿨이 벗었다고 저희 집에 와서 이제 길러달라고 한 건데 결국은 넝쿨 벗지도 않고 일반 고추와 똑같이 이제 고추가 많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고추를 이제 만약에 이제 봄에 심으셔가지고 4월 말부터 5월 초에 이제 고추가 잘 자라가지고 이제 5월 중순서부터 말경에 이제 꽃이 많이 피게 되겠는데요. 이 고추는 물론 이제 이 생육기간이 길어서 오래 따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이 4월 말부터 5월 초에 심으셔가지고 5월 말부터 6월 달에 꽃이 이제 많이 펴서 이제 고추가 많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초기에 고추가 많이 열려야지, 예를 들어서 이제 7월 달부터 7월 달, 8월 달은 우리나라 그 기온이 30도가 넘어가서 올해는 유심히 더워가지고 37도까지 막 올라갔는데요. 이 고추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고추가 열리지도 않고 꽃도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5월 말부터 6월 달에 고추가 많이 열려야 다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후기에도 계속 고추는 열려서 뭐 10월 말까지 따지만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초기에 이 고추를 너무 드물게 심으셔 가지고 고추 포기에 조금 따다가 조금 공간이 비어 있고 비어 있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고추 수확을 많이 못하기 때문에 내년에는 고추를 심으실 때 제가 볼 때는 물론 이제 고랑이 좁을 때는 이제 보이게 심지 못하고 뭐 한 40cm 간격을 띄지만은 예를 들어 제가 농사를 해마다 져보게 되면은 이 고추 고랑은 반만 넓으시다고 보면 1m 60에서 1m 80은 이랑 사이를 띄고서 고추를 심으시게 되면은 고추 딸 때도 엄청 좋고 또 바람도 잘 들어가서 고추도 잘 붉게 되고 그 다음에 약을 줄 때도 좋고 그 다음에 고추 끈 뜰 때도 좋고 또는 이게 드물게 심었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고 일조량이 고추 사이로 들어오기 때문에 고추도 빨리 붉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고추는 올해는 이제 어느 해와 달리 날씨가 무덥고 비가 오지 않는 바람에 고추 시세도 좋고 또는 담배나방이나 총채벌레가 올해는 극성을 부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고추에서 그 무서운 탄저병이 올해는 거의 걸리지를 않았는데요. 저희 밭도 올해 고추 탄저병을 거의 한 개도 찾아볼 수가 없이 지금까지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추는 탄저병이 가장 무서운데 올해는 비가 오지 않는 관계로 탄저병이 생기지도 않았고 벌레도 안 생겼습니다. 그렇지만은 내년에는 이 고추를 고랑이 너무 좁다든지 아니면 비가 자주 오게 되면 또 탄저병이 또 걸리기 쉬우니까 아마 올해 탄저병이 안 걸렸다고 내년에도 방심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요 이웃에 고추 농사 너무 잘 지고 또 고추도 많이 따셨고 또 지금도 고추 끈도 위까지 잘 뜨셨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이제 보완할 점이 제가 몇 가지가 있어서 제가 지금 생각나는 대로 짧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 이런 거를 참고하셔서 내년에는 농사를 지실 때 다수확을 하셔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로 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 고추는 이제 많이 열려 가지고 지금 이제 지금도 계속 이제 새순이 막 나오면서 고추가 열리게 되겠는데요. 지금은 이제 고추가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이 9월 달이니까 이제 고추를 대개 한 10월 한 20일경 정도면은 이제는 이제 고추를 여기 이제 그 열린 고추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것을 갖다가 밑에를 뽑아 놓으시던지 아니면 밑에를 전지가위로 자르게 되면 고추가 이제 잎이 마르면서 고추가 이제 바람이 이 사이사이로 잘 들어가서 이제 이 고추나무가 마르게 되면 이제 고추가 이제 붉게 되는데요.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너무 또 늦게 서리 오기 직전에 고추를 뽑던지 자르게 되면은 붓다가 밤에 영하로 떨어지게 되면 고추가 밤에 얼게 되면은 고추가 붓다가 색깔도 안 나오고 버리게 되니까 이제 그런 거를 참고하셔서 일기예보도 잘 들어보시고 언제 이제 무서리가 오게 되는지 그런 것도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짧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이제 도움이 되셨다고 보면, 좀 제가 좀 요즘 이제 여러분께서 많이 협조해 주셔가지고 이제 구독자도 10,000명이 넘었는데요. 앞으로도 변치 마시고 저희 영상을 많이 좀 봐주시고요. 그리고 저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의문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낮에는 제가 바빠서 전화 통화를 할 수가 없으니까 저녁에 9시 정도부터 10시 사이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전화를 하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심성의껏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